서기 660년 백제는 나당 연합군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거나 바다를 건너 도피했습니다. 그 혼란의 중심에서 한 장군이 바다를 향해 마지막 항로를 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비지는 일본서기에 등장하는 백제 유민의 지도자입니다. 아비지는 본래 백제의 장군이었지만 나라가 패망하자 싸움을 멈추고 생존자들을 이끌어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는 일본 규슈 지역에서 백제 유민들의 정착을 도왔고 새로운 터전에서 부흥군의 정신적 지도자로 활동했습니다. 일본 서기에는 일본 조정이 백제 유민을 위해 관직을 마련하고 아비지에게 지위를 부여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는 정치인이 아니라 문화적 중재자였습니다. 일본 조정에 백제의 기술자장인학자를 소개하고 백제식 토목 건축기술과 불교 문화를 전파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일본 각지에는 백제촌이라 불리는 한반도계 마을이 형성되었고 이들은 훗날 일본 고대국가 형성의 기초 인력이 되었습니다. 아비지는 무너진 나라의 장군이었지만 새 땅에서 백제의 문화를 다시 세운 개척자로 기억됩니다. 그는 검을 내려놓고 기술과 신앙으로 일본 내에 백제를 다시 세웠다. 패망의 끝에서 척박한 일본 땅에 백제 문명이 활짝 피어나게 되었다.